네, 안녕하세요. 데일리핫이슈 김전입니다. 먼저 간밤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는 미국 경제지표 호조의 3대 지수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연준은 11월 산업 생산이 전월 대비 1.1% 증가했다고 밝혔는데요. 지난 2017년 10월 이후 약 2년 만에 가장 큰 월간 증가율을 기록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조사치 0.8% 증가도 넘어섰습니다. 그동안 부진했던 제조업 생산도 10월까지 두 달 연속 감소를 했지만요. 이번에는 1.1% 증가했습니다. 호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주택시장 관련 지표도 양호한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상무부는 11월 신규 주택 착공 실적이 전월 대비 3.2% 증가한 136만 5천 채를 기록했다고 발표하면서 시장 전망보다 2.0% 늘어난 134만 채를 큰 폭으로 상회했습니다. 이 주택 착공 허가 건수 역시 1.4% 늘어나면서 2007년 5월 이후 약 12년 6개월 만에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영국의 노딜 브렉시트 우려가 다시 커진 점은 아무래도 투자자들의 우려를 키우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국내 증시도 장 초반부터 흐름이 아주 좋았습니다. 코스피가 지난 5월 이후 약 7개월 만에 2020선을 돌파하면서 강세를 보였고요. 그 이후에 등락을 거듭하면서 시총 상위 종목들은 약간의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자세한 장마감 지수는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그럼 오늘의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이노테라피와 라파스인데요. 과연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이노테라피입니다. 이노테라피가 무출혈 주사바늘 관련해서 특허권을 취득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노테라피는 키토산으로 코팅이 된 무출혈 주사바늘에 대한 유럽의 국제 특허를 취득했다고 전날 공시를 했습니다. 이 어린 시절과 마찬가지로 어른이 된 지금에도 주사를 맞아야 한다는 공포심은 여전한 것 같은데요. 이 뾰족한 바늘과 함께 주사를 맞고 난 뒤에도 출혈의 흔적이 가장 큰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에 이노테라피가 특허받은 무출혈 주사 바늘은 단순하게 혈액 거부 반응을 보이는 환자나 어린이에게만 효과적인 것뿐이 아닙니다. 에이즈나 에볼라, 간염 바이러스 등 환자가 내원해서 정맥주사나 동맥주사를 맞는 경우에는 환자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의료진의 2차 감염이 우려가 되는데요. 하지만 이 주사를 통해서 혈액에 따른 2차 감염 문제를 방지하는 데도 커다란 역할을 합니다.
또한 저도 조사를 통해 알게 된 사실인데요. 당뇨병이나 혈우병 환자, 그리고 아스피린 복용자와 같은 분들은 주사나 링거를 맞을 경우 피가 잘 멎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똑같은 주사를 맞아도 일반인에게는 간단한 치료 과정이 이러한 분들에게는 다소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이 무출혈 주사 바늘은 피가 나지 않는 주사기 때문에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특허 활용 계획은 무출혈 주사의 제품화 활용과 지적재산권 보호에 활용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주사를 무서워하는 1인으로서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라서 오늘은 조금 사심을 담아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라파스입니다. 라파스는 관계회사인 프로라젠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국내 최초로 알러젠의 원료 의약품 품목 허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알러젠은 알러지 질환 치료제인데요. 그동안 알러젠은 전량 수입에 의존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허가를 받은 알러젠 원료 의약품은 국내 최초인데요. 라파스는 알러젠을 이용한 microneedle 면역치료 패치의 임상 1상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알러지 질환은 대표적으로 비염이나 천식, 아토피 피부염 등이 있죠. 이 밖에도 집먼지 진드기, 꽃가루, 반려동물의 털이나 땅콩, 우유, 계란 등 정말 다양한데요. 최근에는 환경오염과 관련해서 미세먼지가 심해지고 이에 따라 알러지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가 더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면역치료요법에 사용되는 알러젠 의약품은 이 시장 규모만 해도 유럽과 미국을 중심으로 약 18억 6천만 달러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알러지 질환의 원인 물질에 대해 연구를 하기 시작하면서 알러젠의 면역치료제 시장은 매년 두 자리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알러젠 원료 탑재 microneedle 패치 방식은 이러한 불편함을 개선해서 치료 효율을 획기적으로 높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노테라피와 라파스로 데일리 핫이슈 마무리하겠습니다.